엄마, 이거는 생일 선물이야.
이런 거 사오지 마, 이런 거.
어느 생일 선물?
야, 근데 왜 여기다 돈을 챙겨?
돈치킨. <laughs> 오씨, 기가. 오, 오.
뭐야?
그러게. 그렇지. 지저분해. 응. 머스타드. 좋아.
됐어?
<laughs> 어.
여기서 이제 같이 살아.
많이 컸다.
저도 새끼라고?
어.
안 온다.
꼬꼬대. 어, 뭐야 이거? 야. 어.
앉았다.
어.
일로 와.
저 가봐.
일로 와.
저로 가봐.
콩이.
으이씨. 녀석이. 어, 앉아.
엄마처럼 앉아있는다, 그지?
어. 얘 한 살도 아니잖아.
응. 어, 쭈비처럼 장난쳐.
으이씨, 기가. 오. 오. 오.
입에 모래 묻었어. 그지?
오.
콩이 앉아. 콩이 앉아.
안 앉아.
응.
이건 왜 여기 이렇게 꽂혀 있지? 뭐야?
뭐가?
여기 뭐가 있어.
뭐가 있어? 어, 이거 그거네.
뭐?
식물.
거기서 자라는 거야?
다육이.
거기서 자라고 있는 거야?
아니, 이거 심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닌가? 새로 심으려고?
그래요?
귀에서 지랄하든 말든 my way로 해야 돼.
소원 빌어야지.
소원, 소원.
어?
소원 빌고 초 끄면 돼요.
소원 빌어야지.
소원?
예.
우리
엄마 속으로 속으로 속으로
혼자, 혼자. <laughs> 어,
속으로?
속으로.
속으로 하는 거야?
예.
아,
한 번에 꺼야지 소원이 이루어진대요. 소원이 기네.
내가 쳐다보지도 않는다. 쳐다보지도 않아.
엄마, 이거는 생일 선물이야.
뭔데?
건강에 좋은 거.
어.
이런 거 사오지 마, 이런 거.
내가 검증해줄게.
이 건강식품이지, 이거.
보약, 보약.
이거 봐, 이거.
야,
응.
뭐야?
보약.
이거 뭐야?
3이잖아, 3. 3이라고 써있구만.
야, 근데 왜 저기다 돈을 지어?
야, 이런 거는 몸에 좋은 거야. 보면. <laughs> 아, 씨. 야, 이건 엄마한테 이런 건 엄마한테는 이거 3 안 맞아.
몸에 좋은 거.
이런 거 사오지 마.
아니야, 많이 사와.
다시 가져간다.
비워.
뭐야?
치킨.
치킨.
아, 나는 뭐 치킨인 줄 알았지.
이거 아빠랑 나눠 드시면 돼요.
아, 아이고. 아, 내 혼자,
돈치킨. <laughs> 왜 배부르다며? 어? 배부르다며.
왜 내 혼자 가면 내 다 먹는 거야? <laughs> 뭐가 있길래 이걸 내 혼자 다 먹어야지.
아, 다 드셔, 다 드셔.
알았어, 다 먹을 거야. 고마워. 내 혼자 먹어야.